안녕하세요, 클라우드파더입니다. 이번 영상은 비비커스텀 태공티비님과 봄쭈꾸미 탐사 다녀왔으며 쭈꾸미 갑오징어 로드 블랙큰 사용 후기입니다.
히트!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진행시켜!
좋았어.
좋았어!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좋았어! 사이즈 좋다.
와, 씨. 살벌하다.
좋았어, 좋았어. 진행시켜.
와, 딱 크다.
아, 사이즈 좋네요. 저 카운터기도 갖고 왔어요. <laughs>
히트. 히트?
히트!
나이스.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좋아, 좋아, 아이 좋아.
좋아, 좋아, 아이 좋아. 아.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자, 히트.
여기서 한번 자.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자, 저랑 똑같이 생긴 쭈꾸미. <laughs> 옆에,
더 잘생겼는데 쭈꾸미가 왜 무시해요?
아우, 옆에 사장님 너무 좋아하시는데.
아, 왜 쭈꾸미 무시해?
<laughs> 자, 두 마리.
쭈꾸미가 난데?
<laughs>
나이스.
히트. 자, 주아 빼기. 시마리 했습니다. 시마리. 쭈꾸미로 그대 눈동자에 건배를 한번 시켜야겠다. 자, 집중한다, 그럼. 장난기 사라진다, 이제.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Nice! Nice, nice.
자, 집중한다. 나왔습니다. 자, 집중한다 했지?
말하자마자 잡으면 이상하잖아요.
집중한다 했지? 선장님, 자, 더 작아도 돼요.
예? <laughs> 잡기만 해줘.
자, 잡을 겁니다.
난 가비도 좋아. 장갑이.
자, 집중한다 했지?
<laughs> 가비도 좋아. 또 나왔어?
어! 어! 둘이 히트. 둘이 히트. 황프로님 집중한다 했죠?
알았어요.
어?
알겠어요. 한 번 더, 한 번 더 보여주세요.
바닥 아니야? 바닥 아니야?
알았어, 알았어.
내가 그날의 그 눈빛 잊지 못해. 너, 어, 너, 너 그거 바닥인데란 눈빛.
한 번 더? 어? 어? 어?
집중한다 했지? 자, 더블 히트. 자, 집중한다 했지?
나 옆에 있는데?
자, 집중한다 했지?
아이 좋아, 나이스, 나이스.
자, 더블.
어.
연타. 히트.
나이스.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좋아, 좋아, 아이 좋아.
좋아, 좋아, 아이, 좋아. 아.
아, nice, nice, nice.
자.
여기도 한번 자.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좋았어? 좋아! 좋아서! 쭈꾸미, 쭈꾸미, 쭈꾸미. 여기다 한번 보여주세요. 아이고, 잘 가세요.
오케이. 어, 고프로니 히트.
아이 좋아.
고프로니 히트 했습니다. 쳤어. 마수, 마수.
아, 좋아, 좋아.
아우, 좋아. 힘세 좋아. 아이, 좋아. 어, <laughs> 사이즈 좋다. 어,
아, 살벌해.
살발해, 살발해. 살발해, 살발해.
고프로님 여기도 한번 보여주세요.
어?
궁금하대요.
여기요?
네, 여기 여기.
요, 요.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았어, 아이 좋았어.
어? 아니 오빠. 오빠, 오빠 보여주세요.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 배도 좋아, 배도 좋아.
어? 나 뭐야?
아니 자연적으로 잡으라고요.
담아서 잡아야지.
물을 자꾸. 아니 고프로님 왜 이렇게 귀여워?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 늘 안전 출조하시고 어복 충만하세요. 감사합니다.